네, 반갑습니다. 너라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마흔여덟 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지지에 이렇게 한 통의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에이포 용지 한 장에 기록된 이 내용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십 대 대깨문들에게 호소합니다. 그대들이 추구하는 세상이 진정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김정은의 나라입니까? 만약 아니라면 열차를 갈아타십시오. 여러분들이 타고 있는 열차는 평양행 열차입니다. 평양의 열차를 타려고 촛불을 들었나요? 김정은의 품으로 가려고 광화문에 모였나요? 아니라면 대한민국의 열차로 옮겨 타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티켓이 평양인지 확인하십시오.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민주당 원내대표 이인영이가 사 일오 총선 후 사회주의 개헌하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더 이상 무슨 증거를 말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들이 말하는 사회주의는 주사파식 경제사회주의가 아니라 곧 북한식 공산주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만만하여 가속도를 밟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무지함과 우리 민족의 약점을 이용하여 그들의 세계로 가고 있습니다. 삼, 사십 대 대깨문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님 세대들은 공부도 많이 안 했고 많은 지식이 없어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 후 체제 선택을 할 때 사회주의를 배척하고 이승만을 앞세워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함으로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여러분에게 물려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대학에서 공부도 하고 많은 세계적 정보를 알고 있음에도 어찌하여 시대의 현상을 알아차리지 못하는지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입니다. 직접 체험해야지만 깨닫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겪지 않고 아는 자와 앞으로 되어질 일을 먼저 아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꼭 북한 같은 나라에 살아봐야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문재인의 주사파 정치에 속으면 안 될 것입니다. 문재인은 중국 바이러스를 기회 삼아 사회주의를 국민들에게 통째로 연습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국가주의 통제에 서서히 젖어들고 있습니다. 막상 그날이 오면 대깨문 여러분부터 먼저 처형될 각오를 해야 합니다.
육이오 후 가장 북한을 위해 일했던 남로당들이 먼저 처형된 것 같이 이대로 가면 반드시 여러분 앞에 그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무슨 논쟁이 필요합니까? 이제 전교조들로부터 배운 쓰레기를 말끔히 청소하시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주역이 되기를 바랍니다. 헌법을 지켜내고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켜서 자유통일에 앞장서 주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 드림. 이로써 마흔여덟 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